자, 삼 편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내 애드온 리뷰하면서 삼 편까지 간 거는 이번이 처음이네요, 이게. 자, 이번에는 핵을 바로 nuclear, 이것들을 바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명한 부-, 유명한 폭탄들이 또 있네요. 팻맨이랑 리틀보이. 나머지는 모르겠다. 나머지는 그냥 오리지널 폭탄인가 보네요. 참고로 얘네들은, 어, 몇몇 애들은 즉사, 아니 갓모드를 씹고 그냥 다 죽여버릴 수도 있어요. 일단 처음부터 뭐 이거부터 보십시다. Antimatter, 뭐야 이거, 캐, canister? <clears throat> 뭐지 이게? 뭔가, 뭔가 위험한 분위기. 자, 여기서 한번 터트려 보도록 합시다. 지금 갓모드 상태입니다. 자, 버튼 눌렀어요. 뭐지? 아! 깜짝이야. 이건 뭐지? 이거 뭐 또 무슨 소리야? 잠깐만. Antimatter cani, canister? 잠깐만. 잠깐만. 아니! 어! 얘 밀려났다가 또 끌어당겨줬다가 뭐야 이게? 대체 뭐지? 이, 이거는 도대체 뭔... 모르겠다. 자, 다음. Cluster fucking nuke. 소리 겁나 크네. 자, 추진기 달아서 한번, 추진기 달아서 저 위로 한번 날려보도록 합시다. 자, 간다! Cluster fucking nuke! 어, 이런. 세기를 좀 더 늘려야겠다. 십만이면 되겠지? 어, 잠깐만. 안 돼! 원래 진짜 이 갓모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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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야, 눈뽕 쩔어. 눈뽕, 야, 눈뽕 쩔어. 야, 자, 나 꼈어. 야, 아우, 야, 뭐야, 이거. 야, 진짜 fucking nuke네, 이, 이 빌어먹을. 아우, 눈뽕 쩔어, 눈뽕 개쩔어. 와, 미친. 허미. 오메, 이것이 무엇이야. 야, 야, 초원이 그냥 다 타버렸어. 야, 초원이, 초원 자체가 그냥 다 타버렸어, 미친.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laughs> 올클 올클. 아우, 야, 이펙트. 아우, 미친. 야, 핵 안에 핵이 있고 또 그 그 안에 또 핵이 있나봐. 잠깐만, 야, 보이지가 않아. 아예 초토화 돼버렸어. <laughs> 이거 맵을 좀 바꿔야겠다, 이거. 평지로 바꿔야겠습니다. 아무래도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 조졌다리 오졌다, 오졌다리 오졌다. 아우. 자. 아니, 무슨, 무슨 분명 터 하나 터졌는데 그 안에서 또 핵이 나오냐, 왜. 이상한 핵이야. 자, 아, 응답 없음 떴어. 아, 야, 빨리 대라, 빨리 대라, 어서. 어서 대란 말이야, 어서 대라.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갓모드를 설정한 다음에 저기다가 cluster fucking nuke를 손이 안 되네. 아, 됐다. 얘를 일단 여기다 다이너마이트를 설치하고, 여기다 다이너마이트를 설치하고 용접한 다음에 저 멀리로 가게 터트리면 되는 거지. 가라! Cluster fucking nuke! 그대로 돌진하면서 폭발. 뭐야, 왜 안 돼? 안 되잖아. 어, 폭, 폭발이 안 돼. 아니, 왜 안 터지냐? 이런, 내가 직접 가서 터트려야겠다, 이거. 아니면 데미지를 좀 더 세게 하든가. 아, 이런 미친. 아, 잠깐만. 아, 렉. 야, 이런 미친. 야. 와, 에이, 이펙트 화려한 거 봐라. 와. 아, lag, lag, lag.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또 뭐가 터진 거야? lag, lag. 야, lag. Fucking lag. 잠깐만. 야, 렉 쩔어. 야, 잠깐만. 아, 렉. 니마 렉 좀 쩌는 듯. 야, 또 뭐 안에 있던 그 안에 있던 또 뭔가가 터졌다. 야, 뭐야 이건 또. 와, 눈뽕 쩐다.
두 곳에서 터졌어? 아니, 색이, 핵이 세 곳에서 터졌는데 이거? 이 저쪽에 하나 터지고 저쪽에 하나 터지고 또 저쪽에 하나 터지고. 와, 자국과 미쳤다. 저기 핵이 또 있는데? Cluster fucking nuke. Cluster가 설마 연계 뭐 연 그런 건가? 일단 올크래. 미친 것 같다. 자, 다음 팬맨. 팬맨이 어 거기 뭐야, 연합국의 승리로 끝난, 아닌가? 아니 아니 아니야. 그건 아마 리틀보이였을 거야. 아니면 둘 다구나. 어쨌든 유명한 어, 원자폭탄 중에 하나, 팬맨이랑 리틀보이. 자, 팬맨부터 한번 터뜨려 봅시다. 팬맨 터져라! 번쩍! 야, 눈뽕 쩐다. 아, 야, 눈뽕 개쩔어. 아, 니마 잠깐만요. 터진 거 맞아? 뭔가 좀 위력이 좀 이상한데? 저기다가 한 다음에 터져라! 터져라! 우와! 야, 연기 피어오르는 거 참 화려하구만. 쩐다. 자, 다음 가제트. 야, 핵치고 뭔가 이상한 모양인데 뭔가? 뭐 상관없지. 자, 가제트도 폭발 한번 가보도록, 가보도록 합시다. 가제트 파이어! 가제트도 파이어! 어? 어디가? 어디가? 가제트! 가제트도 폭발! 우와, 눈뽕 쩔어. 겁나 반짝거리네. 야, 이펙트 진짜 화려하다. 와, 제정신이 아니야 진짜. 다음 아이비 마이크. 아이비 마이크? 야, 이름이 좀 이상한데? 자, 다음 아이비 마이크 출발합니다. 아이비 마이크 그대로 돌진. 터져라!
야, 또 루아 에러. 씨. 야, 얘는 왜 이리 에러가 많이 뜨니? 이, 이 애드온은. 야, 얘도 폭발하는 거 멋지다. 일단 올크라고. 다음 리틀보이. 리틀보이 정말 유명한 핵 중 하나죠. 자, 간다. 리틀보이 발사! 위로 가면 어떡하니? 아래로 가야지. 음... 부와. 아우, 눈뽕 쩔어. 아우. 자, 원자폭탄은 진짜 끔찍한 무기다 진짜. 연기 피어오르는 거 봐라. 자, 다음 Radioactive barrel. 뭐야 이건? Radioactive가 뭐지? 어, 뭐야 이거? 야, 분해됐어 뭔가. 뭐지 저거? 응? 뭐지? 이건 대체 뭐야 이거? 어, 분해돼버렸네. 뭐야 이거? 아, 그냥 그거구나. 그냥 뭐 방사능 뭐 그런 거 있는 거네. 자, 다음 테이저 트 삽 짜, 아, 짜르봄바, 짜르봄바, 짜르봄바. 겁나 크네. 자, 차, 타. 이제 마지막 이걸로 이 짜르봄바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짜르봄바 간다. Let's go! 짜르봄바! 터져라! 안 터지네. 잠깐만. 다이너마이트를 설치하고 빡. 오씨, 뭐야 이거? 이런 미친! 나! 렉! 야, 방금 와, 나 불 방금 불 붙었다 방금. 와. 야, 얘가 제일 크네, 폭발 이펙트가. 역시 짜르봄바. 눈뽕은 여전하구만. 아우, 눈 아파. 에, 아, 세상에. 미쳤다 진짜. 자, 핵무기는 진짜 인간이 만들면 안 됐었어. 사람들이 만들면은 안 됐어. 자, 이로써 어, 끈질긴, 끈질기고 끈질겼던 Garry's Bomb 애드온 소개가 끝났습니다. 자, 야, 핵 때문에 PAC가 이상해졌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을 누르지 않으면 당신은 끔찍한 시간을 보내게 될 겁니다. 농담크.